그런데 각막과 망막이 건강하지 못하면 이 다초점 렌즈의 성능이 확 떨어집니다. 그리고 오히려 빛번짐이라든지 뿌옇게 보이는 방해 요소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초점 렌즈가 아직까지 완벽하지 못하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년차 안과 전문의 안과 언니 김선영입니다. 저는 백내장 수술만 이만 건 이상을 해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렌즈 관련해서 요즘 문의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가장 많이 오는 질문 중 하나가요, 단초점 렌즈를 해야 할까요? 다초점 렌즈를 해야 할까요? 인데요. 이게 의사분들마다 정말 말이 달라서 누구는 단초점이 좋다고 하고 누구는 다초점이 좋다고 하니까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어떤 렌즈를 선택해야 될지 막막하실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백내장 수술만 이만 건 한 경험을 바탕으로 단초점 vs 다초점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알기 위해서는 우선 단초점 렌즈에 대해서 알아봐야 하는데요. 단초점 렌즈는 정말 한 가지 초점을 아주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초점 렌즈는 정말 선명한 원거리 시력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각막과 망막이 건강한 사람, 건강하지 않은 사람 정말 상관없이 수술 결과가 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각막이 안 좋든 망막이 안 좋든 비문증이 심하든 건조증이 있든 내 눈이 앞으로 더 나빠지든 그런 것과 상관없이 계속 안정적인 시력을 유지하는 선명도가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 렌즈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서 사실 수술 한쪽 눈 하는데 지금 어느 병원에 가서든 다 똑같은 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렴하고 선명하고 안정적인 렌즈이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정말 문제없이 써왔던 렌즈이고요. 그리고 이 렌즈는 심지어 근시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도수를 변화를 시켜서 약간 짝짝이로 해서 한 신문 정도는 또 읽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갖춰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초점 렌즈를 굳이 쓰지 않아도 단초점만으로도 신문 정도까지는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좋은 단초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초점 렌즈가 나오고 많은 분들이 다 다초점 렌즈를 하게 됐을까요? 그것은 단초점 렌즈에 크나큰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단초점 렌즈는 정말 한 개의 초점밖에 볼 수가 없는데, 우리가 단초점 렌즈 쓰고도 어느 정도 좀 보시는 분들은 잘 보시면 나이가 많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저도 칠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단초점 렌즈도 괜찮다고 설명을 드리는데, 만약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단초점 렌즈 수술을 받으신다 그러면 정말 가까운 게 안 보여서 깜짝 놀라게 되실 겁니다. 옛날에는 칠십 대, 팔십 대 분들이 백내장 수술을 많이 했는데요. 옛날보다 뭐 당뇨도 많아지고 식습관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우리 눈이 근시도 많아져서 백내장이 좀 더 빨리 오게 되었어요. 요즘은 삼, 사십 대도 저희 병원에 한 분씩은 꼭 옵니다. 그래서 오십 대 분들, 육십 대 분들 칠십 대 이하의 분들이 단초점을 넣으면 이렇게나 불편해하세요. 수술하고 뿌연 거는 가셔졌는데 가까운 게 너무 안 보여서 늘 돋보기를 안 쓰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그분들은 그렇게 노안이 심하지 않은 분들도 꽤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 단초점을 하고 나면은 수술 전보다도 가까운 건 더 안 보이게 돼서 수술을 심지어 괜히 했다라고 하는 분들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한테 그럼 단초점을 조금 근시로 하실래요? 해서 근시를 약간 만들면 그래도 가까운 게 잘 안 보입니다. 만약에 근시를 뭐 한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보게끔 너무 멀리 안 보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딱 그거밖에 안 보이세요. 그것보다 좀 더 가까운 건 또 안 보이고, 안경도 컴퓨터용 안경, 핸드폰 안경 다 따로 쓰셔야 되는 참사가 벌어지는 거죠. 그게 바로 칠십 대 이하의 분들한테만 그렇습니다. 칠십 대 이상의 분들은 별로 그렇지 않으세요. 동공이 작기 때문에 단초점 렌즈를 쓰고도 굉장히 많은 거리를 좀 커버하실 수 있는데, 육십 대 이하, 오십 대, 사십 대 분들은 단초점 렌즈를 하시면 이도저도 안 되게 되는 대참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백내장 수술을 하시게 되면 다초점 렌즈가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내게 되는 거죠. 다초점 렌즈는 우리가 먼 거리만 보는 게 아니고 조금 더 가까운 티비 거리도, 그리고 컴퓨터 거리도, 심지어 책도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렌즈가 되었는데요. 심지어 백내장이 별로 없고 노안만 있어서 너무 불편한 환자들조차도 그렇게 결과가 좋은 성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초점 렌즈는 단초점에 비해서 중간거리, 가까운 것도 다 잘 보이게 되는 엄청난 성능을 보이는 렌즈로 탄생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렌즈의 단점은 가까운 것과 중간거리를 잘 보는 그 성능을 완벽하게 이용하려면 눈이 굉장히 건강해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붙은 게 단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 대 환자분 백내장이 심한 분도 간혹 있으세요. 이십 대 환자분은 제가 어떻게든 단초점보단 다초점을 하세요 설득을 해서 다초점을 만약 하게 되면 어? 원래 내 눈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정말 성능이 좋은 거죠. 한쪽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눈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굉장히 건강한 각막과 망막을 가진 분들은 이 다초점 렌즈의 성능이 백 퍼센트 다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상태가 돼서 이 다초점 렌즈의 성능이 굉장히 좋게끔 느껴지는 건데요. 그런데 각막과 망막이 건강하지 못하면 이 다초점 렌즈의 성능이 확 떨어집니다. 그리고 오히려 빛번짐이라든지 뿌옇게 보이는 방해 요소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초점 렌즈가 아직까지 완벽하지 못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단초점과 다초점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나는 어떤 렌즈를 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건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어떠한 기준으로 단초점과 다초점을 골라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나이가 칠십오 세 이상인지 이하인지를 보시면 되는데요. 칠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동공이 젊었을 때보다 반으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상 단초점을 해도 생각보다 근거리도 꽤나 잘 보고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근거리 차이를 둬서 한쪽은 멀리 한쪽은 약간 가까이를 두는 모노비전이라는 것을 수술하면은 가까운 곳을 신문 정도는 꽤나 잘 읽으실 수 있고 더 작은 것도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굳이 다초점을 하지 않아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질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내 눈이 난시가 있는지를 보면 되는데 일 점 오 디옵터 이상의 난시가 있다 그러면 사실은 단초점 쓰면은 잘 안 보입니다. 난시가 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난시용 단초점 렌즈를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초점 렌즈 난시용도 있지만 단초점도 난시용이 있으니까 일 점 오 디옵터 이상이면 단초점 난시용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직업과 취미생활을 고려하셔야 되는데요. 근데 제가 칠십 대 환자분들이 오셨는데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없는데요. 어, 취미생활 어떻게 되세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뭐 이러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이분은 눈이 안 보여서 아무것도 안 하게 되신 가능성이 있으세요. 그래서 눈을 제가 잘 보이게 만들어 드리면 갑자기 안 보이던 책을 다시 읽으실 수도 있고 요리도 열심히 하실 수도 있고 야외 스포츠를 하실 수도 있기 때문이죠. 칠십 대 분들도 운전하시거든요. 근데 운전이 눈이 안 보여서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직업적으로나 취미생활이 활발하게 아직도 사회생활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 어, 아무래도 가까운 거 중간거리도 꽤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다초점 렌즈도 고려를 해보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나는 뭐 거의 집에서 책만 봅니다. 아니면 거의 밖에서 야외 활동만 합니다. 이렇게 한 가지 초점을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단초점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는 망막과 각막이 건강한지인데요. 망막은 열 개 층이 있거든요. 그 열 개 층이 다 멀쩡한지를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망막과 각막이 건강하신 분들은 다초점 렌즈 하면 굉장히 성능이 좋고요. 만약에 그것이 좀 건강하지 못하다든지 그러면 연속초점이나 단초점 쪽으로 가시는 것이 조금 더 낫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받는다면 저는 지금 사회생활도 많이 하고 있고 가까운 것도 중요하고 가까운 거 중간거리를 자유자재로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라면 사실은 저는 무조건 다초점을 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모든 거리마다의 시력을 다 따져서 잘 보이는 게 내가 진짜 잘 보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수술은 한 번 하면 정말 이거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이 시력이 다른 뭐 무릎 관절이나 임플란트나 이렇게 평생 안 갈 수도 있는 거랑 다르게 이건 정말로 평생 갑니다. 정말 잘 선택을 하셔야 되고 딱 한 번밖에 못하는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수술을 결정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떤 렌즈가 있는지 다 확인을 하시고 나한테 맞는 렌즈를 일일이 다 정말 신중하게 알고 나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어, 오늘은 단초점과 다초점 렌즈 중에 어떤 렌즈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나이입니다. 칠십오 세 이상이면 단초점도 괜찮고 그 이하면은 단초점은 조금 좋지 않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직업과 취미생활, 그리고 세 번째는 내 눈의 망막과 각막의 건강 상태이거든요. 이 세 가지를 꼭 고려해서 나한테 맞는 렌즈가 어떤 것이 최적의 렌즈인지를 잘 찾으셔서 수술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